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땅 낙찰 받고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경기도 가평에 있는 임야입니다. 대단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세가 254억짜리 72,469.62평 2차선에 붙어 있고 계획관리가 한 8,000평 정도 되고 보존관리까지 포함하면 9,000평이 2차선에 붙어 있는 관리지역입니다. 이런 땅은 가평에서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을 두 번이나 했던 물건인데 오늘 이 물건 입찰 결과가 나왔습니다. 금액이 높은 거 대비로 8명이 응찰을 했으면 많은 관심을 보인 물건입니다. 5억 3,832만 3천원, 작년 12월에 변경이 되어져서 2차에 오늘 그 가격으로 낙찰이 8억 1천에 됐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 경매, 공매 패턴상 보면 상당히 의아하게 높은 가격으로 낙찰가가 됐잖아요. 그런데 이 물건은 제가 감정이 매우 잘못됐다고 방송을 하면서 두 번이나 반복했던 물건인데 10억 감정이 잘못됐습니다. 이 물건은 감정이 7억 6천으로 된 거는 터무니없이 잘못된 것인데 그 이유는 이 땅의 공시가가 5억 4,700입니다. 5억 4,700짜리 물건이 어떻게 감정이 7억 6천이 될 수 있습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감정이죠. 감정이 아주 매우 잘못된 거죠. 감정이 5억 4,700이에요. 저는 이 물건에 대해서 감정을 18억 이상 합니다. 그래서 방송에서 두 번이나 방송을 했고 3개월 전에 첫 물건 올라왔을 때 11월 4일에 맞춰서 방송을 한번 했고 그리고 변경됐다가 숨었다가 다시 나와가지고 요번에 방송을 했는데 결국 좋은 물건 알아보시는 분이 계신 거죠. 그러면 이게 1차에 7억 6천9백이 제가 감정이 10억 이상 싸게 잘못됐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런 물건은 1차에 7억 6,933만 3,300원에 뭐 100원을 더 쓰든 그렇게 해가지고 1차에 가져가시면은 8억 1천까지 쓰지 않고 5천만 원 이상 싸게 가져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감정을 너무 믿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 감정가 해가지고 시작되는 거 감정을 너무 믿으시면 안 돼요. 그런 경우가 아주 가끔 있는데 이 물건은 공시가가 5억 4천짜리예요. 그러면 감정이 7억. 그러면 이거는 아, 잘못된 감정이구나. 이렇게 감이 딱 와야 됩니다. 자체 감정하면 이게 18억 이상 감정이 되는 물건이고 시가 반영하면은 2차선에 붙어 있는 계획관리가 7,776평, 보존관리가 977평이에요. 그러면은 관리지역이 8,000평 가까이 아니 9,000평 가까이 되잖아요. 이런 물건 2차선에 붙어 있는 가평 물건 안 나옵니다. 254억 이상 하는 땅이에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3개월 전에 이 컨셉으로 방송을 했고, 그리고 얼마 전에 6일 전에 방송을 한 번 더 했습니다. 시가 254억 이상 하는 물건이고, 먼저 3개월 전에 상세하게 토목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이번에도 대한민국 최고의 땅 활용법 토목 설명을 같이 드리면서 공시가가 5억 4천이기 때문에 18억 이상 감정이 돼야 되는데 감정이 잘못됐다. 이 땅은 시가가 254억 이상 하는 2차선의 계획관리가 7,776평, 보존관리가 977평, 여러 번 반복을 하면서 상당히 길게 1시간 넘게 반복적으로 방송을 했었던 물건인데 결국에는 좋은 물건 낙찰이 제값에 됐다. 8억 1,500도 감정가 제가 하는 것보다 10억 싸게 낙찰 받은 거잖아요. 이 땅 낙찰 받으신 분 큰 돈을 버셨습니다. 시세가 245억 이상 하는 가평의 2차선의 계획관리가 거의 8,000평 가까이 돼서 보존관리까지 하면 9,000평 가까이 되는 그런 땅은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예산 정도 지역 평수에 맞는 물건 정보드리고 낙찰 도움 드립니다. 이 물건 벌써 10억 감정가가 잘못됐는데 그런 거 다 감안하고 전국 지금 한 8만여 건 된 것 같아요. 더 이제 7만여 건 계속 멘트를 하다가 8만여 건 물건 분석하면서 각 지역별로 낙찰가 통계가 있습니다. 그거를 바탕으로 제가 현장을 확인을 하면서 정서적인 감정을 같이 하면서 방송을 하는 것이니까 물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정확하게 소개해 드릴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입찰을 얼마에 해야 될지 부분까지 컨설팅 회원님들 각각 단계별로 그 컨설팅을 추가하시면 완벽한 대한민국 최고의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평에 있는 물건 아주 특수하게 좋은 물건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두 번이나 방송한 거 오늘 입찰 결과가 나왔는데 평가 방송이었습니다. 도움 필요하신 분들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대한민국 최고의 도움을 드립니다. 땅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땅 낙찰받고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